잠시 후 아리랑스마트 오픈 기념 특별 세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첫 번째 프로모션, 자율주행 셔틀. 이번 달 야심차게 준비한 프로모션 제품들입니다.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Let's go!
여기도 찾아보고 저기도 찾아보고 발품 파느라 하루가 갑니다. 중소기업 지원 사업들을 한꺼번에 볼 수는 없을까요?
여러 기관에 흩어진 중소기업 지원 정보를 한눈에, 다양한 지원 사업은 물론 행사 정보까지. 중소기업 성공 길잡이 기업마당.
검색창에 기업마당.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중장년 재취업은 여기로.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중장년 누구나 무료로.
중장년 재취업의 희망, 노사발전재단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
에프엠 구십팔 점 일 메가헤르츠, 에이엠 팔백삼십칠 킬로헤르츠, 씨비에스 라디오입니다. 에이치엘케이와이.
에스 이십이로 모든 디바이스를 활짝 연결할 시간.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여덟 시를 알려드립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이 부 출발합니다. 이 부에서는 민주당 윤호중 비대위원장 만납니다. 문윤회동 평가도 듣고요. 또 지금 저 산자부 압수수색 얘기, 산자부 블랙리스트 조사에 대한 입장도 좀 확인하고요. 또 오늘 새로운 물결의 김동연 대표가 민주당과의 합당을 공식 선언할 것으로 보입니다. 뭐 거의 확정적입니다. 자, 새로운 물결과 민주당이 하나가 된다는 얘기는 김동연 대표도 민주당 이름표 달고 지방선거를 뛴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근데 어디로 출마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서울시장이라는 얘기도 있고 경기지사라는 얘기도 있고요. 근데 경기지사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나오겠다는 후보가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건가? 경선인가? 서울시장은 누구를 차출하는 것인가? 자, 여러 가지 이야기들 윤호중 비대위원장과 함께 짚어보죠. 화요일의 코너 탐정 손수호에서는 우크라이나를 돕겠다며 무단 출국한 해병대 탈영병과의 인터뷰 어제 들려드렸는데 탈영병이 생각보다 많고 상당히 아, 뭐랄까요. 역대급 탈영 사례들도 많습니다. 오늘 탐정 손수호에서 정리를 해보죠. 마지막으로 어제 세계적인 화제가 됐던 아카데미 시상식 뒷얘기도 해보겠습니다. 미국 배우 윌 스미스가 갑자기 무대 위로 올라와서 어, 시상자의 뺨을 때리는 장면이 굉장히 화제였어요. 저는 처음에 짜고 치는 쇼 퍼포먼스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 갑자기 벌어진 사건이었습니다. 폭행 사건. 이 얘기의 뒷얘기 예, 짚어보죠. 오십 원의 단문 백 원의 장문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레인보우 유튜브까지 열어놓고 출발합니다.
매실아! 매실아! 몸에 좋은 양배추와 대하실이 되었습니다.
매실이 만나서
미리미리 관리하니 매일매일 습관처럼 양배추에 매실을 더하다.
건강하게 꾸준하게
대하실.
안녕하세요. 봄소화의 강하늘입니다. 마음에 쏙 드는 소파를 만나지 못하셨다고요? 그럼 이젠 봄소화로 오세요. 사이
좋은 날을.
이 매트가 있고 없고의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삼십오 년 정도
국민들께서도 근심을 좀 덜으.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사면은 어, 그리고.
대선 패배 후에 산적한 과제를 안고 민주당이란 배를 운전하게 된 분이죠. 윤호중 민주당 비대위원장 지금부터 직접 만나보겠습니다. 아, 윤호중 비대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윤호중입니다.
예, 오늘 요즘 뭐 하루하루 어깨가 뻐근하시죠?
네, 예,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느라고요.
<laughs>
네.
예, 그러실 것 같습니다. 우선 어제 대통령과 당선인 간의 회동 만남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뭐 그동안 그 이십 일 가깝게 두 분 회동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어, 국민들께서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예. 음.
특히 신구 권력의 에, 갈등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크셨는데 어, 뭐 허심탄회하게 어, 또 긴 시간 동안 어, 이 대화하고 의논을 어, 의견을 나누셨다고 하니까 국민들께서도 어, 근심을 좀 덜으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참 다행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 그렇죠.
주목됐던 의제들을 좀 짚어보자면은 일단 인수위가 요청하고 있는 추경에 대해선 대통령과 당선인 모두 그 필요성에는 공감을 한 것 같고, 그렇죠?
네네. 네네.
일단 청와대 집무실 이전 관련해서도 문재인 대통령이 이전하는 장소는 차기 정부 몫이다.
네.
지금 정부는 이전 계획을 면밀히 살펴서 예산에 협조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에 대한 민주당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네. 네, 그 대통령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대통령님 이미 이전에 어, 이 그 임기 중에 어, 이 국가 안보의 불안이 이 조성이 되는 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는 큰 원칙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면밀하게 살펴보시겠다는 거는 어, 혹시 이게 안보 불안으로 이어지지 않을지에 대해서 면밀히 살펴보시겠다는 거지만 어, 이 청와대 이전과 관련한 것은 어, 이 차기 정부가 결정하고 추진할 일이기 때문에요.
음. 음.
예, 거기에 대해서 어떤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입장은 아니라는 그런 분명한 선을 그으셨다고 봅니다.
어, 앞에서 김재원 국민의힘 전 최고위원은 어제 그 발언으로 사실상 용산 이전은 이제 마무리가 된 거다.
네네. 네.
이전 문제는 이것으로 종료된 걸로 보인다 하시던데 그렇게는 안 보세요?
아마 어, 어떤 결정이 있겠죠. 어, 그건 어, 이 두 분의 회동에서 결정할 내용이 아니고 어, 이 차기 정부 또 인수위에서 결정할 것입니다만 어, 아마도 그, 어, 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님 임기 중에 어, 이 안보 불안이 조성되지 않는 방법으로 어, 결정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음흠. 지금 어제 이제 이 말씀을 들어보면 이전 장소에 대해선 찬반 입장을 따로 내지 않겠다는 걸로 지금 들리거든요. 청와대는.
네네, 그렇습니다.
민주당도 그럼 그것과 뜻을 같이 하는 겁니까?
어, 저희는 지금까지 에, 그 국방부로 이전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이것이 그리고 또 어, 이 인수위 기간 중에 어, 이 아주 그 이 짧은 시간 동안 이전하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어, 이 안보 태세에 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어, 이야기를 해왔죠.
예. 네. 음흠. 예.
예, 그런 우려를 어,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이 나온다면 뭐 어, 거기에는 별 다른 어, 이의 제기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아, 그 안보 공백에 대한 부분만 그러면은 보완책이 확실하다면 더 이상 이의 제기는 없다 그 말씀이세요.
네, 저희가 걱정하는 것은 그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민주당 윤호중 비대위원장 만나고 있습니다. 아, 당 이야기를 좀 해보죠. 어제 오늘 민주당의 가장 큰 이슈는 새로운 물결과의 합당 이슈인데 어제 위원장님이 새로운 물결 측에다가 합당을 공식 제안을 하셨어요.
네네. 네네.
그리고 하루 만인 오늘 김동연 대표가 합당 선언을 한다고 합니다.
네. 네네. 어, 선언은 아니고요.
예.
어, 그러니까 그 아마 이 합당 제안을 수락하는 음, 입장을 정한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아침에 어, 이 그쪽 최고위원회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음. 예, 예.
어, 뭐 그 결론을 가지고 어, 이 새로운 물결의 에, 그 입장을 어, 어, 이 표명을 하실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음, 그렇죠.
어, 예, 예. 이제 뭐 어, 적절한 시기에 에, 어, 회동을 해서 어, 함께 선언을 해야 되겠죠.
예. 아, 마지막 두 분이 손잡고 선언하는 거는 뭐 좀 남겨두는 절차고 오늘은 일단 새로운 물결에서 어떻게 결정이 났는지를 발표하는 자리인데, 그렇죠.
예. 네네. 네, 입장 결정. 예, 예. 그렇,
근데 뭐 들리는 이야기로는 최고위원회에서도 어, 찬성 의견이 높을 것으로 뭐 무난히 합당이 수락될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아니 위원장님 계속 그러니까 지난 대선 단일화 후로 계속 교감이 있었던 거예요.
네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이 합당 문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갑작스럽게 되는 느낌이 있어서요.
아, 예. 이 문제는 어, 그동안에도 어, 많은 분들이 이, 오가면서 어, 논의를 했고요.
음.
어, 특히 이제 그, 이 김동연 대표의 새로운 물결은 어, 이, 그 국민통합 정치 또 정치 교체에 대한 어, 이 요청을 했었고 또 어, 이재명 어, 이, 이 후보와 공동 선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 공동 선언에 대한 어, 우리 민주당의 명확한 의지 표명, 어, 그리고 이제 어, 그 약속을 지키겠다는 그런 어, 공동 실천의 에, 이 계획을 어, 밝히면 어, 얼마든지 이, 뭐 합당이 됐든 연대가 됐든 할 수 있다.
음. 음흠.
아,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저희가 어, 다 확인을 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안을 하게 된 것입니다.
네, 네. 합당을 한다는 얘기는 이제 김동연 대표도 민주당 사람이 된다는 얘기고, 그렇다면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이름표를 달고 뛸 수도 있다는 얘기고, 이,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김 대표는 이미 지방선거 출마 의사는 밝혔습니다.
어, 출마 의사는 밝혔지만 아직 어떤 지역을 어, 이 선택을 하진 않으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어, 좀 더 어, 고민을 하고 계신데 저희와도 상의를 하겠습니다만 이 합당의 전제로 이 공천이나 출마가 논의된 것은 아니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예. 아, 그래요. 경기지사냐 서울시장이냐 놓고 고민 중이시라고 지-, 며칠 전 인터뷰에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네, 네, 네. 저도 들었습니다.
그러셨어요.
네, 네.
사실은 이제 비대위원장님은 여러 가지를 다 고민하시잖아요. 아, 이 지역은 누가 적절하고 여기는 전략공천이 좋고 저기는 뭐 경선이 좋고 다 이런 것들을 큰 그림을 고민하시는 분 입장에서 김동연 대표께서 좀 어디에 뛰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이런 개인적인 생각은 있으세요?
네. <laughs> 예, 뭐, 저, 그 여러 의견도 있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만, 아, 그것을, 어, 이, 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 김동연 대표한테 이 강요하기보다는, 어, 김동연 대표와 상의를 통해서, 어, 이 아주 최선의 선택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음. 그, 그 새로운 물결 쪽에서 들리는 얘기는 민주당에서는 은근히 경기지사 쪽에 좀 나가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laughs> 이런 얘기가 들리던데.
네네. 뭐 그런 어, 의사 표명을 한 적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굉장히 조심스럽게 <laughs> 답변을 하실 만큼 그 두, 두 지역이 상당히 주목받는 지금 지역구란 이야기인데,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항상 이제 공천 놓고 고민하는 게 어디는 전략 공천이 적절하고 어디는 경선이 적절하고 이런 배분일 텐데요. 이거 잘하는 게 지도부의 중요한 역할이죠.
예, 지방선거 준비하는 데에서는 어, 공천만큼 이 중요한 일이 없죠. 예.
없죠. 서울시장의 경우는 여기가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거기 때문에 누구든지 좀 경쟁력 있는 사람을 전략 공천하자는 의견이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지금 출마 의사를 밝힌 분은 어, 뭐 최종적으로 결심은 아직 안 한 것 같습니다만, 어, 이 박주민 의원 한 분이시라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어, 그분 이제 박주민 의원도 최종적으로 출마 어, 결심을 할지도 좀 지켜봐야 되고, 예, 어, 경쟁력 문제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어, 후보자를 어, 전략 공천.
음흠. 황교안 전 대표.